네, 안녕하십니까. 오늘은 우리 백사십육 페이지에 있는 중단원 마무리, 여러가지 적분법에 관한 중단원 마무리 같이 가도록 할게요. 자세한 계산 같은 거는 여러분께서 직접 하세요. 저는 풀이 방법만 알려드릴게요. 우리 계산 스킬에 대해서는 다 다뤘으니까요. 일 번 문제부터 가도록 하겠습니다. 일 번은 쪼개기만 하시면 되겠죠. x제곱분의 이 플러스 x세제곱분의 일 해가지고 다항함수의 적분법 가주시면 되겠네요. 그래가지고 요거 계산하시면은 마이너스 x분의 이 플러스 x제곱분의 마이너스가 되겠네요. 여기. 그런 다음에 여기 마이너스 x제곱분의 이 플러스 c가 이렇게 되겠어요. 그죠? 아, 이가 미안합니다. 이가 여기 내려와야죠. 그죠? 이렇게 가주시면 되겠네요. 이 번 문제입니다. 이 번 가시면은 이의 삼 엑스 마이너스 일이란 녀석을 대충 인수분해를 해볼게요. 그럼 이의 x제곱 마이너스 일, 이의 x제곱, 이의 이 엑스제곱 플러스 이의 x 플러스 일로 이렇게 인수분해가 되겠죠. 근데 요 아이가 날라가겠죠. 그럼 이거 integral 이의 x제곱 마이너스 일 디엑스가 되겠네요. 그럼 이거 계산하시면은 이엑스 마이너스 x 플러스 c가 이렇게 되겠고요. 이거는 제곱을 풀어주시기만 하면 되겠죠? 정답만 쓸게요. ln 사분의 사의 사의 x제곱 마이너, 마이너스 이 ln 이분의 어, ln 이분의 미안합니다. ln 이분의 이 곱하기 이의 x제곱 플러스 x 플러스 c가 이렇게 되겠네요. 됐죠? 자, 그 다음 요 아이는 그냥 바로 갈 수 있겠죠? 마이너스 코사인 x 플러스 오 탄젠트 x 플러스 c 이렇게 가주시면 되겠네요. 이 번 문제 같이 가도록 할게요. 이 번 문제 같은 경우에는 요 아이를 적분상수로, 아, 요 아이를 치환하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래서 lnx 플러스 삼을 t라고 한다라면은 x분의 일 dx를 dt로 이렇게 바꿔줄 수 있습니다. 자, 그래가지고 우리가 <clears throat> 주어진 식을 integral t dt로 바꿔줄 수 있겠죠. 그래서 이분의 일 t제곱이니까 이분의 일 lnx 플러스 삼의 제곱 플러스 c로 이렇게 써줄 수가 있겠네요. 자, 이 번 문제 갈게요. 시컨트 제곱은 탄젠트의 미분이죠. 그럼 탄젠트 x를 t로 이렇게 바꾸면은 시컨트 제곱 x를 시컨트 제곱 x dx를 dt로 이렇게 바꿀 수 있겠죠. 자, 그러면은 이거는 integral t분의 일 dt죠. 자, 그럼 이거 다시 쓰면은 ln 탄젠트 x 플러스 c다. 아, 플러스 c다. 이렇게 써줄 수가 있겠네요. 되시죠?
자, 그 다음에 삼 번 문제 갈게요. 요거는 얘랑 얘랑 곱해져 있는 꼴이에요. 부분적분이죠. 자, 그러면은 로다 삼지에서 지수 쪽이 여기가 적분이 돼야 되는 쪽이에요. 자, 그러면은 요거는 엑스 마이너스 일에 이의 이엑스니까 이분의 일 이의 이엑스 요거 마이너스 integral 요게 미분되면 되겠죠. 이분의 일 이의 이엑스 dx가 되겠고요. 자, 그러면은 엑스 마이너스 일 이분의 일 앞으로 이의 이엑스 마이너스 사분의 일 이의 이엑스 플러스 c가 이렇게 되겠죠. 계산 조금만 해주시면은 사분의 일에 이엑스 마이너스 삼 이의 이엑스 플러스 c 이렇게 해줄 수 있겠네요. 됐죠? 마지막 사 번은 검정색으로 할게요. 그럼 요 녀석과 요 녀석이 곱해져 있는데 둘 중 누가 적분? 로다 삼, 지, 삼각, 삼각함수가 있으니까 sin x가 적분이 되면 되겠네요. 자, 그럼 인, 이거 integral, 이거 sin x 적분하면 마이너스 코사인 x 플러스 integral x 플러스 이가 미분이, 아, 미안합니다. 마이너스 코사인 x, x 플러스 이. 자, 그 다음 플러스 integral x 플러스 이가 미분이 되면 되겠네요. 코사인 x dx 해주시면 되겠고요. 자, 그럼 마이너스 코사인 x, x 플러스 이 플러스 사인 x 플러스 c 이렇게 써주시면 되겠어요. 됐죠? 자, 그러면은 삼 번 문제 같이 갈게요. 삼 번 문제는 삼 번의 일 번 같은 경우에는 <clears throat> 요 아이를 일단, 일단 다 이거를 풀어주시기만 하면 되겠죠. 사에 사엑스 마이너스 사 루트 x 플러스 일을 이렇게 x로 이렇게 돼 있죠. 그죠? 그러면은 이거 뭐니? 위에, 위에 요 문제 마냥, 요 문제 마냥 다 쪼개주시기만 하면 되겠죠? 따로 계산 안 할게요. 됐죠? 그래서 정답 하시면은 사 플러스 이 엘엔 이입니다. 되시죠? 자, 삼 번 문제, 삼 번 문제 먼저 갈게요. 자, 시컨트 제곱 x니까 이거 탄젠트 x를 영부터 육분의 파이까지 적분한 거죠. 자, 그래서 육분의 파이만 살아남으니까 루트 삼분의 일이니까 삼분의 루트 삼이죠. 이 번 문제 갈게요. 요것도 마찬가지로 이의 x제곱 플러스 ln 삼분의 삼의 x제곱 해가지고 요거 마이너스 일부터 일까지죠. 자, 그럼 이거 계산하시, 계산하시면은 이 마이너스 이분의 일 플러스 삼 ln 삼분의 팔 이렇게 나옵니다. 되시죠? 계산해보세요. 자, 그러면은 사 번 문제 같이 가도록 할게요. 이건 파란색으로 갈게.
요 아이를 먼저 인수분해 먼저 갈게요. 영부터 일까지 엑스 마이너스 이, 엑스 마이너스 삼 한 다음에 그거 분의 일입니다. 그러면은 우리가 요 아이, 요 아이를 부분분수로 써줄 건데, 그럼 부분분수로 보세요. 영부터 일까지 앞에서 뒤, 뒤에서 앞을 빼는 거야. 마이너스 일분의, 그죠? 자, 그거 곱하기 엑스 마이너스 이분의 일 마이너스 엑스 마이너스 삼분의 일 dx가 이렇게 되겠죠. 어, 그러면은 마이너스 상관없고, 그 다음에는 요 아이, 요 아이, 엘엔으로 묶어서 계산해 주시기만 하면 되겠네요. 따로 계산 안 할게요. ln 삼분의 사가 정답입니다. 자, 사 번 문제입니다. 사 번의 일 번인데요. 요 아이 같은 경우에는 여러분들이 조금 수능에서도 나올 수 있는 요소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좀 기억을 해놓으세요. 나 그럼 엑스 마이너스 일을 이걸 평행이동식으로 생각을 한다라면 엑스 마이너스 일이잖아요. 그럼 엑스 마이너스 일을 어, 나 t로 바꿔볼래 하면은 어차피 어차피 바뀌는 거는 얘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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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얘야. 그러면은 보시면은 x는 엑스 마이너스 일이 t가 된다면 t는 영부터 일까지야. 자, 그러면 x는 t 플러스 일로 이렇게 바뀔 거고, 그 다음에 루트 t로 이렇게 바뀌겠죠. dt죠. 자, 그럼 이거는 영부터 일까지 t 루트 t니까 t의 이분의 세제곱이고 플러스 t의 이분의 일 제곱이죠. 그거 dt죠. 되시죠? 이거만 계산해 주시면 됩니다. 십오분의 십육이에요. 자, 그 다음에 이 번 문제 같이 가도록 할게요. 이 번 문제는 코사인 x 누가 봐도 미분하면 사인 x죠? 자, 그래서 코사인 x를 t로 이렇게 치환하면 마이너스 사인 x dx가 dt죠? 자, 그래가지고 요거는 영부터 영이랑 파이를 코사인에 넣으면 일이랑 마이너스 일이죠. 미안합니다. 영, 일이랑 일부터 파이 넣으면 마이너스 일이죠. 마이너스 일까지 일 마이너스 t제곱 t 세제곱이죠. t 세제곱 dt 이거 계산해 주시면 되겠네요. 되시죠? 따로 계산 안 할게요. 정답 이입니다. 자, 엘엔 삼 엑스 이렇게 돼 있는데 우리 엘엔엑스를 미분할 때는 뭐 한다 그랬어요? 부분적분 쓴다 그랬죠? 앞에 일 곱하기가 있다 그랬죠? 그래서 x 곱하기 엘엔 삼 엑스가 있었다라고 치고 그 다음 일부터 이까지 그거 마이너스, 그 다음에 앞에 거, 아, 그 다음에 뒤에 거가 미분이 되는 거예요. 그러면은 미분이 되면은 미분이 되면은 x분의 integral 일부터 이까지 x분의 x죠. x분의 x dx가 이렇게 되겠네요. 되시죠? 자, 이거만 계산해 주시면 됩니다. 계산 결과만 알려드릴게요. 엘엔 삼 플러스 일입니다. 되시죠? 자, 뒤에 것도 요거도 로다 삼 지니까 여기가 적분이 돼야 되겠죠? 맨 뒤에 있는 로다 삼 지 중에 뒤쪽이 적분이 되는 거야. 자, 그럼 요거는 마이너스 x e의 마이너스 x 일부터 이까지죠. 그죠? 자, 그거에서 마이너스, 여기 마이너스 있으니까 플러스로 쓰자. 플러스 요 녀석 중에서 x가 미분이 돼. e의 마이너스 x dx. 그죠? 이렇게 계산해 주시면 됩니다. 계산하시면은 이분의 이 마이너스 이의 제곱분의 삼이 이렇게 될 겁니다. 되시죠? 다음 문제 같이 가도록 할게요. 오 번입니다. 요 녀석의 부정적분을 이 녀석이라고 하자. 자, 그러면은 에프엑스는 바로 적분 갈게요. 에프엑스는 lnx, lnx 마이너스 플러스 x분의 일 플러스 c죠. 그죠? 근데 에프일이 영이라 그랬으니까 c가 마이너스 일이네요. 자, 그래서 에프엑스는 lnx 플러스 x분의 일 마이너스 일이죠. 되시죠? 이렇게 하시면 됩니다. 자, 요 아이, 요 아이 보시면은 무슨 생각 드니? 연립하자. 연립하시면은 f'x는 이분의 일 더하면은 f'x 나오겠죠. 이분의 일 이엑스 플러스 이의 마이너스 x가 나올 거고요. g'x는요. 이분의 일 이의 x 마이너스 이의 마이너스 x가 이렇게 나올 거고요. 그로 인해 가지고 그로 인해 가지고 에프엑스라는 녀석은요. 여기에서 이분의 일 이의 x 마이너스 이의 마이너스 x고요. 플러스 c가 이렇게 될 거고요. gx라는 녀석은 이분의 일 이의 x 플러스 이의 마이너스 x 플러스 c라고 할게요. 씨원, 씨투라고 할게요. 그럼 여기에서 요 값에 의해서 결정되기만 하면 되겠네요. 그죠? 자, 그래가지고 요거 일이 되겠고 여기가 마이너스 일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f랑 g를 구했어요. 되시죠? 자, 칠 번 문제 같이 갈게요. 칠 번 문제 가시면은 일단은 일단은 막 이렇게 써져 있는데 미분을 좀 한번 해볼게요. 미분하시면은 large f를 미분하면 small f 나오죠. 그럼 small 에프엑스는 곱의, 곱의 미분법이죠. fx 플러스 x f prime x죠. 마이너스 이엑스 sin x 마이너스 x제곱 코사인 x죠. 자, 그러면은 여기에서 fx, fx 사라지면은 x f prime x가 요 녀석의 합이죠. 그죠? 자, 그러면은 f prime x는요. 이 sin x 플러스 x 코사인 x죠. 그죠? 자, 그럼 우리가 이거를 부정적, 부정적분을 하면은 에프엑스가 나올 거예요. 자, 그럼 에프엑스는요. 에프엑스는요. 마이너스 이 코사인 x 플러스 x sin x, x sin x 한 다음에 x가 사라지고 sin x를 미분하니까 마이너스 코사인 x죠. 플러스 c가 이렇게 되겠네요. 됐죠?
어, 미안합니다. 플러스죠. <laughs> 미안합니다. 자, 그럼 여기에서 여기에서 이 녀석은 마이너스 코사인 x 플러스 x 사인 x 플러스 c가 이렇게 될 거고요. 그죠? 자, 그런 다음에 그런 다음에 우리가 좀 알 수 있는 게 알 수 있는 게 여기서 보세요. 여기에다가 이 파이를 한번 집어넣어 볼게요. 그럼 여기 이 파이고 f f 이 파이인데 그 녀석에다가 여기 이 파이 넣으면 죽고요. 그죠? 그러면은 사 파이가 사 파이가 이 파이 곱하기 f 이 파이죠. 그럼 f 이 파이가 이라는 사실에 의거하여 c 값이 나오겠죠. 그죠? 그럼 c 값이 몇이 나오냐면은 c 값이 몇이 나오면 삼이 나옵니다. 되시죠? 자, 그럼 f파이 값 구하시기만 하면 되겠네요. 사가 정답이에요. 자, 팔 번 문제 갈게요. 그 녀석에서 접선의 기울기가 이렇대요. 자, 그러면은 원함수는 그 접선의 기울기의 부정적분이다. 자, 그러면은 에프엑스는 부정적분하면 되겠네요. 로다 삼지니까 지수함수가 적분이 되겠죠. 자, 그 다음 마이너스 요 녀석 미분 integral integral exponential x니까 exponential x 플러스 c가 되겠죠. 영,사를 지난다라고 했으니까 영 넣으면은 사가 나와야 돼요. 자, 그래서 c가 사가 될 거예요. 되시죠? 자, 그럼 에프일 값은 에프일 값은 여기다가 여기다가 어 잠시만요. 잠시만요. 다시 계산할게요. 다시 계산할게요. 나 맨 처음 풀 때를 뭔가 잘못 푼 것 같은 느낌이 들어. 자, 그런 다음에 여기에서 여기에서 에프영도 한번 집어넣어 볼게요. 영 넣으면은 일 마이너스 일 플러스 c여가지고 사가 맞네요. 그래서 c가 사가 맞네요. 자, 그런 다음에 에프일 값은 이의 일 제곱 곱하기 이 마이너스 이 플러스 사죠. 아, 맞네요. 맞네요. 이 플러스 사죠. 그죠? 아예. 아니, 살짝 암산했는데 안 돼가지고 깜짝 놀랐습니다. 자, 그러면은 우리 구 번 문제 갈게요. 구 번은 d의 값을 구해주시면, 디티의 값을 구해주시면 되겠죠? 그럼 디티는 마이너스 사십 티 이 마이너스 사분의 t 마이너스 백육십 이 마이너스 사분의 t 이렇게 되겠죠. 그죠? 자, 그럼 영일 때 백이래요. 영 넣으면 백 나와야 된대요. 계산해보세요. 마이너스 이백육십이에요. 되시죠?
플러스 이백육십이, 플러스 이백육십, 그죠? 이렇게 해가지고 계산하시면 됩니다. 됐죠? 따로 계산 안 할게요. 자, 십 번 문제 가도록 하겠습니다. 그 녀석에서 극값을 구하라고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자, 그럼 극값 구하라 그러면은 일단은 에프엑스를 좀 풀어줄 필요도 있어요. 풀어주면은 삼분의 이의 x의 이분의 세제곱 마이너스 이분의 일 x제곱이고요. 그런 다음에 영 넣으면은 영 나오는 거는 됐죠. 자, 그럼 f prime x는요. 루트 x 마이너스 x죠. 그럼 이거 루트 x로 묶으면은 일 마이너스 루트 x죠. 그러면은 일이랑 영에서인데 영, 영보다 클 때니까 일이죠. 그럼 일 넣으시면은 정답 나오겠네요. 육분의 일입니다. 십일 번입니다. 요렇, 요럴 때 이 녀석을 구하시래요. 자, 그럼 봐봐. 요거는 상수야. 왜 상수인지 이해 가죠? 정적분의 결과잖아요. 자, 그럼 이거 k라고 할게요. 자, 그러면은 양쪽에 integral 영부터 이분의 일을 넣어볼게요. integral 영부터 이분의 일까지 에프엑스죠. 그럼 이것도 똑같이 k지. 자, 그럼 플러스, 아, 이거 equal, equal. 자, 얘를 영부터 이분의 일까지야. 자, 그럼 파이분의 일 코사인 파이 x 영부터 이분의 일까지, 아, 사인 파이 x죠. 미안합니다. 사인 파이 x, 그 다음에 플러스 k, 케이엑스인데 이거를 영부터 이분의 일까지죠. 그죠? 자, 그럼 얘가 이분의 일 케이니까 절로 넘어가면 이분의 일 케이는요. 이거 계산하시면은 파이분의 이죠. 그러니까 k는 뭐야? 파이분의 사가 이렇게 되겠네요. 아, 파이분의 일이죠. 미안합니다. 파이분의 일이죠. 아, 내가 지금 빨리 어디 가야 돼가지고 뭐 이럽니다. 미안해요. 파이분의 이죠. 자, 그러면은 요럴, 요렇다라면은 여기다가 집어 넣으시면은 에프엑스는 코사인 파이 x 플러스 파이분의 이가 이렇게 되겠네요. 에프이 값을 구하시기만 하면 되겠네요. 일 플러스 파이분의 이입니다. 자, 십이 번 문제 같이 갈게요. 십이 번 문제 보시면요. 함수 그 녀석에 대해서 이렇고 이렇고 이렇대요. 자, 그러면은 우리가 코사인, 코사인 x를 t라고 이렇게 좀 치환을 해볼게요. 그러면은 마이너스 사인 x가 dx가 dt고요. 그럼 요 녀석을 부정적분하였을 때 에프엑스라는 녀석은요. 에프엑스라는 녀석은 이 녀석, 이 녀석은 일 마이 integral 영부터 아, integral 부정적분만 할게요. 부정적분 하시면은 integral 일 마이너스 t의 제곱 dt죠.
그죠? 이 계산하시면은 마이너스 삼분의 일 코사인 세제곱 x 플러스 코사인 제곱 x 마이너스 코사인 x 플러스 c인데 요 녀석 때문에 c가 영이 돼가지고 적분상수가 영입니다. 됐죠? 자, 그러면은 이거로 인해서 f파이 값만 구해주시면 되겠네요. f파이 값은 삼분의 칠입니다. 됐죠? 십삼 번 문제 같이 가도록 할게요. 이렇답니다. 자, 그럼 요 녀석을 한번 구해볼게요. 그럼 요 녀석은 영부터 a까지인데 잘 봐. 에프엑스를, 에프엑스를 t라고 치환을 한다라면은 요 녀석이 일 플러스 x세제곱분의 일 dx가 dt죠. 그럼 이거 다시 쓰면은 봐봐. 에프에이가 일이야. 에프영은 요거니까 영이야. 자, 그런 다음에 이거에서 이의 t제곱 dt로 이렇게 바뀌겠죠. 자, 그래가지고 이거 이 마이너스 이의 아, 삼이죠. 삼이죠. 이의 세제곱 마이너스 일이죠. 되시죠? 계산하시면 돼요. 자, 십사 번 문제입니다. 십사 번 문제인데 요거는 적분을 잘해야 돼. 그럼 일단은 미분을 좀 잘, 아, 미분을 잘 하셔야 돼. 그럼 양쪽 미분할게요. 에프엑스 equal x죠. 일이죠. 플러스 봐봐. x에 관해서 미분이니까 이거 그냥 지나치면 안 돼요. 그래서 이거 xft 마이너스 티에프티로 이렇게 쓸 거예요. 자, 그럼 xft integral 이렇게 돼 있는 거 xft 먼저 한번 계산해 볼게. 그럼 엑스에프티에 대해서 이 x는 밖으로 빠져도 되잖아. 그죠? 그럼 요 아이와 요 아이 간의 곱의 미분이에요. 자, 그럼 xf, x부터 미분 integral 영부터 x까지 ft dt 플러스 x 다음 뒤에 거 미분 xfx죠. 그 다음 마이너스 이 녀석 미분 xfx죠. 그죠? 자, 그러면은 xfx가 어차피 죽어. 그럼 요거란 말이야. 그럼 즉 무슨 얘기냐면 한 번 더 미분하시면은 f'x는 에프엑스예요. 근데 우리 이거 조금 배운 사람들은 어 그냥 이거 지수함수구나 할 수 있는데 어떻게 가시냐면 잘 보세요. 한쪽으로 넘겨. 에프엑스분의 f'x equal 일이죠. 자, 그럼 양쪽을 적분을 해볼게요. 양쪽을 적분을 하면은 ln 절대값 fx equal x 플러스 c죠. 그죠? 적분상수를 한쪽에만 있어도 되니까요. 그럼 다시 쓰면 에프엑스는 에프엑스는 이거 요 조건 때문에 이렇게 돼 있는 거야. 에프엑스는 이의 x 플러스 c죠. 그죠? 그죠? 자, 근데 우리 아까 나와 있던, 있던 것 중 하나가 뭐냐면은 F, 요 녀석에서 에프영 값은 일 이죠. 그죠? 그럼 여기서 에프 영 값이 일이려면 c가 몇이어야 돼? 영이어야 돼. 그러니까 에프엑스는 이의 x제곱이라는 결론이야. 그래서 정답 이입니다. 되시죠? 요 문제 다시 한번 꼭 복습하세요. 자주 나오는 아이 중 하나입니다. 자, 고생하셨습니다. 우리 다음 시간에 볼게요. 안녕.